이게 아마 다이소 캠핑 롤 스티커였을 거예요. 이렇게 되어 있고 디자인이 한 요 정도 되는 롤 스티커거든요. 이걸로 한번 다꾸를 해줘볼게요. 우선은 잘라주고
아, 아, 테스트, 테스트. 과연 될까?
해보겠습니다. 우선 제일 큰 스티커부터 자리를 잡아줄게요. 마스킹 테이프도 쓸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 있는 요거, 이 울타리나 아니면 여기 나무를 써줄게요. 요거 제일 큰 거를 위치를 잡아주자. 요거 캠핑카를 거든요. 얘를 잘라서 저 차 밑에 이렇게 깔아줄게요. 그래서 다시 떼어내고 위에 있는 이정표를 떼서 여기다가 붙여줄게요. 이렇게. 이런 풀을 한번 싹 깔아줄게요. 여기다가 여기 약간 산 느낌이 나는 게 있거든요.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붙여줄게요. 이렇게 붙여줄게요. 캠핑은 아무래도 이 초록색 엄청 글씨가 엄청 크게 되네. 이제 여기 짜잘짜잘한 아이들도 채워줄게요. 또 이렇게 다 썼습니다. 빈 공간들을 글씨로 한번 빠르게 채워볼게요.